차례 기다리다, 차례 지낸다. 수많은 장점을 가진 캐나다 이민을 고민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로 캐나다의 느린 의료 시스템이 꼽힙니다. 오늘은 바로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캐나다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일단 캐나다의 의료 시스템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 전반적으로 말씀드리고 그로 인한 단점을 살펴본 뒤 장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저는 제가 살고 있는 토론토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할 것이며 다른 주에 살고 계신 분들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많은 캐나다에 계신 유튜버분들이 이 주제에 대해 다뤘지만 저는 조금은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될 것이니 꼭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캐나다의 의료 시스템은 한국과 정말 많이 다릅니다. 아시다시피 미용 목적의 수술과 치과를 제외한 모든 의료는 따로 의료보험을 들 필요 없이 무료로 제공되며 가벼운 시술 혹은 큰 수술 등 어떠한 의료 서비스를 받더라도 개개인은 병원에 돈을 한 푼도 지불하지 않습니다. 보통 워킹 퍼밋이 있거나 영주권자, 시민권자인 경우 패밀리 닥터라는 나를 케어해주는 의사를 지정할 수 있는데 일단 병원을 가야 할 일이 생기면 한국처럼 바로 개인 병원 전문의사나 종합병원의 전문의사를 찾아가는 것이 아닌 패밀리 닥터를 우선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빠르면 당일, 늦으면 일주일 안에 만날 수 있으며 패밀리 닥터가 없는 경우엔 walk-in clinic이라는 곳을 갈 수 있는데 보통 한두 시간은 기다려야 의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패밀리 닥터 혹은 walk-in clinic의 의사가 1차적으로 진단을 한 뒤 전문의를 만나야 할 경우라면 약속을 잡아줍니다. 상황에 따라 짧게는 몇 주, 늦으면 몇 개월까지도 걸려 2차로 전문의를 만나 자세한 상담 후 치료 및 수술까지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물론 급한 경우엔 응급실을 갈 수 있지만 응급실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긴 단계를 거쳐야 하기에 한국에서는 단 며칠 만에 받을 수 있는 시술 및 수술을 캐나다에서는 짧게는 몇 주, 길게는 몇 개월에서 1년을 넘기기까지 합니다. 여러 단계를 거치다 보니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어 병을 키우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기도 하고 의사소통의 문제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히 느린 것뿐만 아니라 시설도 한국에 비해 노후한 경우도 많고 수술 실력 또한 한국에 비해 다소 떨어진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로 인해 한국에서 빠르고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아왔던 기대치가 높은 한국 사람들에게 캐나다의 의료는 느려터지고 엉망으로 보일 수밖에 없으며 많은 이민자분들께서 입을 모아 캐나다의 의료 시스템을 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 봅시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캐나다의 모든 의료는 국가에서 책임을 지기 때문에 의사들은 환자들에게 돈을 받는 것이 아니므로 인기 있는 의사가 되기 위한 경쟁이 없게 되고 그로 인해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려 노력하지도 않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덕분에 의사들은 과잉 진료를 할 필요가 없게 되고 약의 사용도 최소화하며 조금 더 자연치유를 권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병원 운영을 국가가 나서서 하다 보니 한국처럼 돈 되는 환자만을 위한 병원이 아닌 정말 더 많은 사람을 치료하고 살리기 위한 병원으로 운영되는 모습입니다. 한국에서 이국종 교수가 이야기하던 한국 의료 시스템의 큰 문제로 꼽히는 중증 외상센터. 캐나다의 수많은 응급실은 중증 외상 환자에 대한 수술을 바로 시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사고 혹은 응급 상황에 대한 대처는 한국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캐나다의 응급실은 외상 환자 중심으로 돌아가기에 상대적으로 위급하지 않은 사람들은 오래 기다리게 되는 시스템으로 한국보다 문턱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인으로서 캐나다에서 이민하여 살면서 우리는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보다 훨씬 더 유리한 입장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진료, 모든 급하지 않은 수술은 캐나다에서 무료로 느긋하게 받으면 되며 정말 급하게 필요한 치료나 수술이 필요한 경우 한국에 들어가 내 돈 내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이 있어도 빠르게 수술을 받을 수 없는 캐나다의 의료 시스템 때문에 캐나다에서 낳고 자란 캐네디언들보다 두 가지 선택권이 있는 우리는 적어도 의료에 대해서는 크게 불만을 갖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요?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제가 15년 이상 살아보며 캐나다에서 받았던 치료, 수술, 그리고 총 3번 이용해 보았던 구급차 및 응급실의 경험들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야기들까지 듣는다면 캐나다의 의료가 딱히 나쁘게만 보이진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